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4월 5일 여러분들과 이 하나마이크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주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가 고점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지금 매도해야 되는 구간인지, 지금이 매도를 해야 되는 구간인지, 아니면 아직까지 홀딩을 유지해야 되는 구간인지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지금부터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어떤 호재들이 남아있는지 명확하게 알아가실 수 있도록 정리해 두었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결론부터 확실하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절대 매도할 때는 아닙니다. 매도를 할 때가 아니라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혹은 아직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이 충분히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아직까지 대세 상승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조만간 지금 만들어져 있는 고점인 32,500원, 이 부담스러운 가격대를 충분히 뚫어주고 아직까지 대세 상승 이어갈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홀딩을 유지하셔야 되는 거고요. 특히 최근에 고점 32,500원 부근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주가가 눌려주었을 때 27,000원 밑으로 내려온다면 추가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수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게 절대 아니겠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하나마이크론이 이번에 100조 시장 패키징 기술에 진출한다는 이야기가 보이실 거고요. 이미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국내 1위 기업이고요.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11위의 후공정 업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00조 시장에 하나마이크론이 신규 시장을 개척해 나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실적이 나오는 순간부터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올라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 드리자면, 지금 말씀드렸던 이 반도체 패키징 기술, 이 중에 가장 핵심을 여러분들이 여기 보신다면 엔비디아의 H100 AI 가속기, 즉 쉽게 말해서 지금 계속해서 규모가 커져가고 있는 이 AI 시장, 여기에 핵심 부품, 이 핵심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을 해나갈 이 AI의 핵심 기술을 이 하나마이크론이 실질적으로 개발에 나섰고요. 현재 이 반도체 패킹 기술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태에서 실제로 이제 매출이 나오기 시작하는 시점부터 다시 한번 대세 상승, 이 전고점 뚫고 대세 상승을 시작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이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100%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 하나마이크론에 대해서 2월 16일에 이미 매수를 했던 종목입니다. 26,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1차 목표가 34,000원까지 가지고 가면서 목표가 도달 이후 50% 물량만 매도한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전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시점, 이렇게 주가 눌리는 시점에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저점에서 잡아서 24,000원까지 어제 50% 물량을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이 나머지 50% 물량을 아직까지 보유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하나마이크론을 실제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 라이브 들어오시게 된다면 실제로 소통을 하시면서 저와 이야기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전 고점 34,500원을 돌파할 당시 거래대금이 얼마나 터지고 어떤 재료로 전 고점을 뚫어서 추가적인 상승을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죠. 매일같이 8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유튜브 라이브 방송 키고 함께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제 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가 나왔는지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마이크론 지금 특히 고민되시는 분들 혼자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으시고요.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하나마이크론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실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시고요. 궁금하신 부분, 특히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추가적인 매수, 눌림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 낮출 수 있는 구간 어딘지 물어보시면 제가 전부 이야기 드릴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이 보고서, 하나마이크론에 대한 보고서도 미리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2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주요 계약 일정과 지금 패키징 기술에 대한 진행 과정에 대해서 관계자 통해서 모두 확인을 하고 있고요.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이번 4월 달에 터질 주요 공시, 그리고 연달아 나올 기사까지 모두 확인을 해두었습니다. 이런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각 증권사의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상승할 당시에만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지고 지금 주가가 눌릴 때는 거래대금이 말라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말이 뭐냐? 이렇게 주가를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이 거래대금이 아직까지 전혀 이탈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지금 전 고점 뚫지 못하고 주가 눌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이 27,000원 밑으로 내려왔을 때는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토대로 제가 재료와 수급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하나마이크론에 대한 대응 방향 보고서로 제가 정리를 해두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하나마이크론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보고서 내용에 대해서도 모두 받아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이 재료와 수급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하시면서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실 수 있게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부분, 하나마이크론 뭐 100% 간다, 200% 간다 이런 말씀 절대 못 드립니다. 다만 이 전 고점 뚫어주고 올라갔을 때 어떤 재료를 통해서 그리고 얼마나 강한 수급을 동반하면서 전 고점을 뚫어주는지 이런 부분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홀딩 유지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지금 이렇게 거래대금 터지면서 주가 올랐을 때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이 대응에 대해서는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하나마이크론 하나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다는 부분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알려드리고 있는 이 시가 매수 종목 당연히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제가 챙겨드릴 겁니다. 오늘도 보시게 된다면 4월 5일 제가 장전 8시 54분에 265분에게 모두 알려드렸고요. 중앙에너비스와 HB테크놀로지 이렇게 두 종목 알려드렸습니다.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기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중앙에너비스와 HB테크놀로지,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아직 굳건하게 상한가를 닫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HB테크놀로지 마찬가지로 오늘은 너무 기분 좋게도 장중에 HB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쉽게 말해서 두 종목 모두 상한가를 갔다는 거죠. 오늘은 제가 자랑을 조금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종목 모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제가 매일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9시부터는 8시 반부터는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는지 이야기 드리면서 9시부터 제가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알려드렸던 종목들에 대해서 타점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잡으셔야 되는지 전부 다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HB테크놀로지는 충분히 오늘 수익을 내고 나왔지만 중앙에너비스는 지금도 상한가를 닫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내일 갭상승까지 노려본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매도하실 때까지 확실하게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전혀 어려울 게 없으실 거고요. 아무래도 이 단타 종목에 대해서 내가 본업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대응이 조금 어렵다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올해 들어서 최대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모습에 대해서 제가 확인을 했고요. 자회사를 통해서 올해 IPO 2조대 대형, 초대형 IPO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자동차 부품주로서에 대한 신사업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 재무제표를 보시게 된다면 이 13,000%에 달하는 유보율, 그리고 매출액 증가율 역시 작년 대비 200% 넘게 늘어나면서 기업 가치 자체가 실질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유보율, 확보한 현금을 통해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확실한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최근에 주가 반등 이후 눌린 구간에서 여유있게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시기 왔기 때문에 바닥을 다지고 있는 이 시점에 여러분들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매수해서 가져가실 수 있도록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매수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셔야 되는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종목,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실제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것보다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보내드렸는지도 3월 4일 가장 최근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 HLB 제약 매수가 2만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4만원까지 보고 갔던 종목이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3월 4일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이 3일 동안 충분히 2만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여유있게 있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한 이후 제가 알려드렸던 목표가인 4만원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50% 물량 매도한 이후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32,500원 이 구간에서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아직까지 재료 소멸이 아닌 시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2월 26일에 알려드렸던 이 엑시콘 매수가 17,500원 이하 목표가는 3만원까지 가지고 갔던 종목입니다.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이 시간도 확인되실 거고요. 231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보내드렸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알려드렸던 2월 26일 이후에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17,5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목표가 3만원까지 도달 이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25,000원 위에서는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만약에 깨지더라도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22,500원 위에서는 반등해줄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목표가인 3만원에서 50% 물량을 매도하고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말해드린 것처럼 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구간이 깨어지지만 않는다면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홀딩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노려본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드디어 이렇게 신고가 갱신해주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한국 BNC 2월 16일에 제가 장 전에 229분에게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4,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8,000원까지 목표가 보고 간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알려드린 2월 16일 이후에 4,000원 이하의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8,000원까지 도달한 이후 50% 물량은 역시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 재료 소멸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더라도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 6,500원 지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이 6,500원까지는 기다려보면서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제가 대응해 드린다고 이야기 드렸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확실히 매도가 마무리될 때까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심에 있어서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고요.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다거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지금부터 혼자 고민하실 필요 너무 없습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박 팀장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다 챙겨드릴 거고요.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8시 반부터 함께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제가 매매하면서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기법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과 기법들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실제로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꼭 놓치지 않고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